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단월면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근본 매물은 내 땅 뒤에 다른 땅이나 집이 없이 오직 푸른 숲만 있는 도로 끝 숲 바로 아래 토지입니다. 이곳에 텐트를 치든 바베큐 파티를 하든 뒷집, 뒷땅 신경 쓸 필요 전혀 없는 나만의 힐링 토지인데요. 중요한 건 토지 조건과 가격이 모두 완벽하다는 것입니다. 우선 첫째, 계획관리 지역의 토지입니다. 건폐율 최대 40%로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는 땅인데요. 지목도 전이라 농막 설치도 가능한 토지입니다. 두 번째로 토지에 이미 공동지하수와 연결되어 있는 수도시설 완비된 토지라는 것입니다. 물이 있기 때문에 바로 농작물을 가꾸면서 텃밭 생활을 즐기실 수 있는 토지입니다. 세 번째로는 오수관로 인입지역이라는 것입니다. 주택을 지으실 때 정화조 설치할 필요 없이 바로 이 오수관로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하수 우물 시공비용, 정화조 시공비용 모두 절감할 수 있는 특급 장점이 있는 매물입니다. 마지막으로 어린이집, 초등학교, 중학교, 대형마트, 은행, 보건진료소 등 학교와 다양한 생활편의시설들을 걸어서 모두 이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리적인 입지, 시공되어져 있는 시설, 토지 용도, 토지 가격, 뭐 하나 부족함이 없는 근본 매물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 채널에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우선 지도로 땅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의 분홍색 실선의 땅이 근본 매물의 주인공입니다. 토지가 좀 못생겼죠? 제가 봐도 못생겼습니다. 서두에 이 토지의 장점에 대해 쭉 설명드렸으니 이제 이 토지의 두 가지 단점에 대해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보시는 바와 같이 토지가 못생겼습니다. 둘째, 토지 약 70m 거리에 목장이 있습니다. 목장이 있지만 땅과 목장 간 지형의 단차가 있어서 냄새는 거의 나지 않으니 꼭 현장을 직접 방문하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처럼 근본 매물은 두 가지의 단점이 있지만 이 단점을 커버하기에 충분한 장점들이 더 많은 매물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곳은 어린이집, 초등학교, 중학교, 대형마트, 은행, 보건진료소가 모여있는 이 마을의 중심지입니다. 이곳에 있는 학교와 생활편의시설들을 걸어서 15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좋은 입지를 자랑하는 매물입니다. 그리고 도로의 끝자락에 있고 주변이 온통 푸른 숲이라 나만의 캠핑장 같은 힐링 전원생활을 누리실 수 있는 전주택 토지입니다. 지적편집도로 이 땅의 용도와 지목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이 분홍색으로 토지 중에 으뜸인 계획관리 지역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지목은 전으로서 농막 설치 가능하고요. 전주택 건축은 당연히 가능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실 현장 영상을 지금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토지 입구에서부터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정면의 이 토지가 바로 근본 매물의 주인공입니다. 끝자락 숲 아래 토지답게 토지 주변을 울창한 숲들이 감싸주고 있습니다. 이곳에 텐트만 쳐도 나만의 캠핑장, 휴양림이 되는 자연 그 자체의 땅인데요. 이곳에서 바베큐 파티를 하든 캠핑을 즐기든 뒷땅 뒷집의 눈치를 전혀 볼 필요가 없습니다. 녹색 나무가 주는 안정감으로 마음이 평온해지고 맑은 공기가 가득한 힐링 토지입니다. 토지의 수풀이 다소 자라있지만 토지는 평평하니 평탄 작업을 완료해 놓은 땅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수도시설을 이미 갖추고 있고 오수관로도 인입되어 있는 땅이라 토지 매수 후 추가로 발생되는 비용이 거의 없는 완벽한 인프라를 갖춘 토지입니다. 토지 정면의 조망과 토지의 전체적인 모습을 다시 한번 화면에 담아보면서 본 매물에 대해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근본 매물은 282평 크기의 토지입니다. 토지 용도는 토지 중의 으뜸인 계획관리지역, 그리고 지목은 전입니다. 농막 설치 가능하고요. 건폐율 최대 40%로 전주택 건축 가능합니다. 공동 지하수와 연결된 수도시설을 이미 갖추고 있고 오수관로 인입지역이라 지하수 우물과 정화조를 설치하는 큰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특급 장점을 가진 매물입니다. 무엇보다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은행, 마트, 보건소 등 학교와 생활 편의시설들을 걸어서 이용 가능한 좋은 입지의 근본 매물의 총 매매 가격은 1억 2,500만 원입니다. 평당가가 평당 44만 원으로 정말 가성비 좋은 금액이죠. 이 땅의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면 본토지의 매물 홍보를 의뢰한 양평 참 좋은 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해 주시거나 방문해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